자, 십일 번이고요. 뭐 처음에 운동량이 이렇대요. 음, 그 다음에 A와 B 사이의 거리, B와 C 사이의 거리를 시간에 따라 나타냈대요. 거리 시간 그래프인 거잖아요. 일단 기울기가 속력이에요. 그런데 일반적인 물체의 거리가 아니잖아요. 변이나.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 기울기는 뭐냐? A와 B 사이의 거리고 B와 C 사이의 거리라면서요. 그러면 기울기도 둘 사이의 속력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자, 그 다음에요. 뭐 절대적으로 L이나 이런 게 필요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귀찮잖아요. 그래서 속력을 그냥 쉽게 갈게요. 여기를 어, 마이너스 삼 브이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사에 십이니까 삼 브이. 그쵸? 자, 그 다음에 점선에 대해서는 이에 오니까 어, 이 점 오 브이가 돼야 될 거고요. 이쪽은 사에 육이니까 마이너스 일 점 오 브이가 되겠다. 됐어요. 자, 이게 이제 한때 유행하던, 작년엔 아예 안 나온 이십사 년 거잖아요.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폭발적으로 많이 나왔던 예, 그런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주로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편하냐? 표를 만드는 게 제일 편해요. 그죠? 그래서 A, B, C에 대해서 좀 표를 만들어 볼 거고요. A의 처음 운동량은 사 피죠. 네, 플러스 사 피. 그 다음에 B의 처음 운동량은 마이너스 사 피. 그 다음에 C의 처음 운동량은 플러스 P예요. 그리고 A와 B, B와 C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누구의 속력을 잡으면 편하냐면 B의 속력을 기준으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B의 처음 속력을 브이 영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에이비죠? 어, 진한 게. 그래서 에이비를 비교해 봤을 때 마이너스 삼 브이인 거잖아요. 그래서 B에서 A를 뺀 게 마이너스 삼 브이가 돼야 돼요. 그래서 브이 영 더하기 삼 브이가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 비씨의 속력을 봤을 때 이 점 오 브이잖아요. 그래서 C에서 B를 뺐을 때 이 점 오 브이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브이 영 더하기 이 점 오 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가다가 가다가 A와 B가 충돌을 합니다. 그럼 C는 안 바뀌었겠죠? C는 그대로 가요. 한 번 더. 그래서 C는 플러스 P에 브이 영 더하기 이 점 오 브이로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바뀐 다음에 A, B를 결정해야 되는데 B를 먼저 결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보냐면 C가 안 바뀌었기 때문에 충돌 후에 B와 C의 차이가 마이너스 일 점 오 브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뺐을 때 마이너스 일 점 오 브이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브이 영에 더하기 사 브이가 돼야겠다. 운동량은 얼마인지 몰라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면 A와 B의 차이가 플러스 삼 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B에서 A를 뺐을 때 플러스 삼 브이가 나와야 되니까 브이 제로 플러스 V가 되면 되겠다. 역시 운동량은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좀 볼게요. 뭐 딴 거 준 게 아무것도 없죠? 아, 그래요. 아, 네네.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충돌이 한번 일어난 거죠, 지금. 그죠? 충돌이 일어났으니까 저희가 뭘 써먹을 거냐면요. 운동량 합 보존을 쓸 거예요. 그죠? 그래서 A의 질량을 A, B의 질량을 B라고 할게요. 귀찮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 A에 브이 제로 더하기 삼 브이에 그 다음 더하기 B에 V의 영이 A의 브이 영 더하기 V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B의 브이 영 더하기 사 브이가 만들어질 거예요. 신기하게 브이 영은 다 사라져요. 그죠? 그래서 뭐가 되냐면 삼 에이 브이에 이게 뭐지? A의 아, 브이 영 더하기인 거군요. 괄호군요. 그래서 삼 에이 브이의 에이브이니까 이 에이 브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편에서 비브이 영에 아니, 사 비브이가 되는 거죠. 사 비브이가 될 거다. 그래서 A가 얼마가 되느냐? A가 이 비가 될 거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A의 질량을 하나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A가 이 비다. 그러면 뭐 B를 저희가 편의상 M이라고 하면 A는 이 엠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둘의 운동량의 총합이 영이었어요. 그죠? 그것도 하나 또 써먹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운동량의 총합이 이 상태인 거잖아요, 지금. 이게 동시에 또 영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A가 이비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이만 살아남겠죠? 그래서 이 브이 영 더하기 육 브이가, 육 브이에 더하기 V의 영이 영이 돼요. 그러니까 V의 영은 마이너스 이 브이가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브이 영을 알아냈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브이 영이 마이너스 이 브이니까 V가 되겠죠? 그리고 브이 영이 마이너스 이 브이니까 여긴 마이너스 이 브이죠? 그 다음 브이 영이 마이너스 이 브이니까 영 점 오 브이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영 점 오 브이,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 브이니까 이 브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 브이니까 마이너스 V가 만들어지겠네요. 됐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부터 볼까요? T equal 티영일 때 속력은 충돌 전 상황이에요. 여기죠. A와 B가 같다. 둘이 V와 마이너스 이 브이잖아요. 그러니까 같지 않아요. 자, 니은 B와 C의 질량은 같다. 뭘로 볼 거냐면요, 운동량으로 비교를 할 거예요. 이 엠브이인데 사 피죠. 그죠? 그러면 뭐에 영 점 오 브이면 P겠느냐라는 질문이잖아요. 그럼 P는 결국은 이분의 일 엠브이잖아요. 그렇죠? 이 엠브이가 사 피니까 P는 이분의 일 엠브이죠. 그럼 여기도 얼마여야 되냐면 M이어야 하는 거죠. 이분의 일 엠브이니까. 그래서 B와 C의 질량은 같다? 잘 맞아요. 디귿 T가 사 티영일 때, 사 티영일 때는 이쪽 상황입니다. 이쪽 상황. 자, B의 운동량의 크기는, 자, 질량은 그대로일 거고 당연히 속력도 그대로죠. 네, 속력도 크기가 같기 때문에, 속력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운동량의 크기도 그대로, 여기는 플러스 사 피인 것만 달라지겠죠. 그래서 사 피다. 잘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표를 세워서 보시는 게 그나마 덜 짜증나요. 안 그러면 되게 막막합니다, 문제가. 그렇죠?